배우 차태현이 개그맨 박수홍, 김다예 부부의 딸 전복이를 위해 골드바를 선물했다. 박수홍, 김다예 부부가 운영하는 딸 전복이의 사회관계망 서비스 에스엔에스에는 전복이를 위한 축복과 귀한 선물 감사합니다라는 글과 함께 한 장의 사진이 게재됐다. 공개된 사진 속에는 딸 전복이를 위해 차태현이 보낸 골드바 선물이 담겨있다. 칠 점 오 그램의 골드바를 선물로 보낸 차태현은 전복이 탄생을 축하해요. 전복이의 앞날에 축복만 가득하길 차태현 삼촌이라는 문구로 전복이의 탄생을 축하했다. 차태현은 박수홍 김다예 부부의 결혼식에도 참석하며 축하할 정도로 친한 사이인 것으로 알려졌다. 결혼 축하에 이어 출산 축하까지 통 크게 한 차태현의 의리가 돋보이는 모습이다. 한편 박수홍은 김다예와 이천이십일 년 칠월 혼인신고하고 이듬해 십이월 결혼식을 올렸다. 김다예는 지난 삼월 시험관 시술을 통해 임신했다고 밝혔다. 지난 십일 제왕절개로 딸을 출산했다.